잘생긴 남자의 조건, 이목구비가 뚜렷하다. 잘생긴 남자의 특징은 이목구비가 뚜렷해서 음영감과 입체감이 확실하게 살아있다는 거예요. 다시 태어나지 않는 이상 이목구비가 뚜렷해지려면 성형을 하는 수밖에 없죠. 근데 성형을 하지 않고도 이목구비가 뚜렷해지면서 얼굴의 입체감을 살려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단돈 오만 원이면 됩니다. 성형은 눈하고 코하고 뭐 하면 한 오백만 원 정도 들죠. 극강의 가성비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얼굴에 화장을 하는 겁니다. 또 화장 얘기했다고 바로 나가려고 하는 우리 상남자 형님들 계실 텐데 한 번만 잘 들어보세요. 왜 길거리 돌아다니면 이쁜 여자들은 많은데 잘생긴 남자들은 적은가? 화장 때문입니다. 여자들은 진짜 거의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다 화장을 하고 다니는 반면에 남자들은 한 화장을 하는 비율이 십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이것 때문에 평균 외모가 여자 남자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 근데 이건 반대로 말하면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단 말이죠. 다른 남자들은 아무도 안 하는 개사기급 외모 떡상 스킬을 갖추기만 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남자들보다 훨씬 잘생겨질 수 있다. 아셨죠? 자, 이제 그 개사기급 스킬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남자 화장은 여자 화장에 비해 진짜 별거 없습니다. 피부 결점을 가려주고 이목구비를 살려주고, 즉 음영감을 살려서 입체감을 살려주고, 그럼 끝이에요. 일. 피부 결점을 가려주고 톤을 일정하게 해주는 피부 화장을 한다. 이. 이목구비를 또렷하게 해주는 작업을 한다. 끝이에요. 피부 좋아 보이게 만들고 이목구비를 살려준다. 그럼 잘생겨진다. 너무 간단해요. 이 너무 쉽고 가격도 싸고 그에 비해 효과는 진짜 너무 개쩌는 개사기급 스킬을 아직도 대부분의 남자들이 모르거나 안 하고 사는 거에 진짜 사실 저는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나만 알고 싶어 진짜로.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건 당연히 제 유튜브 채널 키우고 싶어서겠죠. 자, 첫 번째 피부 화장. 저는 이 두잉왓 쿠션을 쓸 겁니다. 유튜버 관리는 하고 살자 정원님이 만드신 브랜드 두잉왓 제품인데요. 자, 원래는 비레디 거를 썼는데 이 두잉왓 제품 두 달 전에 선물 받고 나서부터 써봤는데 너무 좋아갖고 계속 이것만 쓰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제가 피부가 조금 어두운 편이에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이 호, 삼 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사 호 좀 약간 어두운 게 제 얼굴에 제일 잘 맞아서, 근데 이거는 추석 연휴 지나면은 일 호랑 사 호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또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 이렇게 보시다시피 두잉왓의 크루 개념인 두잉보이즈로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육 개월 동안. 예, 저만 하는 건 아니고 유튜버 박쿠쿠님 포함해서 다른 분들 다섯 분 더 해서 총 일곱 명이서 두잉보이즈로 육 개월 동안 활동하면서 같이 그루밍 컨텐츠를 공유하고 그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바르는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세수하고 기초 스킨케어하고 그 다음에 선크림을 바르고 나서 선크림을 꼭 발라야 돼요. 선크림을 발라야 모공 사이를 좀 채워주면서 훨씬 화장을 잘 먹게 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선크림은 무기자차 말고 유기자차를 쓰는 게 좋아요. 무기자차는 하얗게 백탁 현상이 잘 일어나고 화장을 좀 뜨게 할 수도 있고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근데 이 유기자차는 어, 피부에 착 흡수가 되면서 백탁 현상도 없고 화장을 좀 더 잘 먹게 해준다. 오늘 선크림을 조금씩 참고로 이거는 어제 피부과 가서 짜서 자국이 생겼습니다. 저는 완전 여드름 피부라서 피지 조절제를 이틀에 하나씩 먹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어, 두잉왓 쿠션 발라줄 겁니다. 저는 좀 이렇게, 이렇게 많이 써서 사용감이 있죠? 이렇게 안에 여시면은 이렇게 있는데 사용법 굉장히 간단해요. 이렇게 한번 찍고 어이씨 찍고 그 다음에 여기 좀 이렇게 덜어요. 이게 그냥 하면은 너무 한 번에 많이 묻어서 여기 이렇게 조금씩 덜어서 피부 안쪽부터. 아 근데 잠깐만, 쿠션 바르기 전에 여기 이런 큰 자국들을 가려줄 때 파운, 이 파운데이션이나 쿠션만으로 모자랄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컨실러, 요거는 비레디 겁니다. 제가 쿠션을 사 호를 쓰니까 컨실러는 어, 똑같은 색이나 살짝 더 어두운 색. 음, 조금씩 자국들. 여긴 어차피 머리 때문에 가리니까 그냥 안 할게요.
개소리야!
전 자국이 좀 많죠. 요렇게 발라주고 요 퍼프로 이렇게 조금 흡수를 시켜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 쿠션이 발려져 있거든요. 아, 그냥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오, 지금 가려지는 거 보이죠? 이렇게 가려지는 거 이렇게 착 가려진다. 그 다음에 아까 묻은 걸로 피부 안쪽부터, 그리고 코 쓸어주고 코 쓸어주고 좀 이렇게 튕기면서 피부 결점을 너무 가리려고 쿠션을 과하게 바르면은 완전 티가 나요. 음, 너무 두껍게 발리면서 티가 많이 나고 화장이 이렇게 막 떠서 이렇게 밀리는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너무 과하게 바르지 않고 조금만 얇게 티 안 나게, 너무 결점을 다 가리려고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제가 옛날에 그런 실수를 진짜 많이 저질렀는데 어, 눈가는 빼고 바른다. 코는 좀 이렇게 모공을 좀 신경 써서 발라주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삼 호도 색깔 차이가 뭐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밝은 거보다는 남자는 피부가 막 밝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어두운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이 자국이 너무 커서 이거는 컨실러로도 잘 안 가려지네요. 여기는 좀 가려졌는데. 근데 이거는 너무 과하게 가리려고 하면 안 좋다. 자, 이렇게 피부 화장을 끝냈고, 자, 이제 두 번째로 이 이목구비를 뚜렷하게 해줄 겁니다. 지금 여러분 차이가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피부 화장을 하면서 원래 이목구비가 조금 밋밋해졌을 거예요. 왜냐면 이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이 어, 피부톤을 일정하게 해주기 때문에 이게 음영감, 이런 그림자들을 사라지게 만들어요. 근데 제가 여기는 쿠션을 안 발랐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목구비가 좀 뚜렷한 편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살아있는데, 특히 콧대 그리고 턱선, 제가 턱이 좀 이렇게 턱이 약간 사각턱이 있어서 여기는 살짝 삭제해주고, 콧대랑 요거는 음영감을 짙게 해주면서, 왜 외국 배우들 중에 막 톰 크루즈 좀 잘생긴 배우들은, 우리나라 배우도 똑같아. 잘생긴 배우들은 이 여기가 T존이 이렇게 확실해요. 음영감이 쫙 있어. 근데 우리는 이걸 또 너무 과하게 욕심내지 않고 조금 살려줄 거예요. 비레디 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비레디 이렇게 많이 쓰냐 하면은 사실 화장품을 거의 비레디밖에 안 써보긴 했어요. 빨리 두잉왓 쉐딩 제품, 뭐 아이브로우 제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얇은 붓 필요합니다. 엄청 많이 썼죠. 그래서 코랑 눈 이거 할 때 저는 요것만 씁니다. 요거 요 두 개만 쓸 거예요. 요 두 개만. 자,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이렇게 해서 가루를 이렇게 묻혀줍니다. 어, 가루를 묻혀주고 이거를 좀 털어줘요. 그 다음에 저는 콧대를 먼저 해요. 콧대 이렇게 이렇게 살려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그리고 반대편 남은 부분으로 눈 윗부분 그대로 이어줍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가 살짝 어두워지니까 음영감이 생긴다. 깊어 보인다. 또 하고 또 털고 반대쪽도 윗부분 눈 했을 때 여기 윗부분 이렇게 이어줍니다. 어? 형 이었나? 저희 가족 다홍입니다. 다홍이. 형 인사해. 뭐? 그 다음에 이거를 좀 더 확실하게 살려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는 어두운 색 있고 여기 밑에는 요 색깔 두 번째, 왼쪽에서 두 번째예요. 또 탁탁탁 털고 이번에는 요 눈 안쪽, 눈 안쪽에서부터 눈 바로 윗부분, 그리고 끝에도 이렇게 이어주고, 그리고 반대편은 어, 반대쪽 남은 걸로 이렇게 하면은 음, 음영감이 아까보다 확실하게 살아난 게 좀 느껴지시나요? 이 카메라로 보면 티가 좀 안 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걸 실제로 보거나 하면은 티가 엄청 확 나기 때문에 음영감이. 자, 그리고 요걸로 어, 요 색깔도 쓰긴 해요. 애교살을 만드는 것도 음영감이라고 볼 수 있는데, 한쪽은 이 아이브로우를 이용해서 한쪽은 이 브러쉬를 이용해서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브러쉬를 이용하는 방법. 여기 제일 까만 색깔 이렇게 칠해주고 또 탁탁탁 털고 눈 밑에 그대로 눈 살짝 이렇게 음 웃는, 웃는 눈, 웃는 눈 하면 이렇게 생기거든요. 그냥 그어주면 돼요. 손에 힘 빼고. 그 다음에 살짝 털어주면 차이 보이세요, 이거? 이게 눈이 훨씬 커 보여요, 이 애교살이 생기면. 반대쪽은 요 아이브로우를 해볼게요. 아이브로우. 요거는 그라펜 거예요, 그라펜. 그라펜 걸로 또, 음, 웃는 표정. 살짝 웃는 눈. 그대로, 어, 그대로 이어주고, 어, 지워주세요, 또. 지워주면 이렇게 양쪽에 애교살이 착 하고 생겼습니다. 음, 이러면 눈이 좀 더 커 보이고 콧대도 살아났고 눈매도 좀 깊어 보이게 이렇게 탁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까먹은 게 하나 있는데, 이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바르고 쉐딩을 하기 전에 파우더를 <laughs> 먼저 발라줘야 돼요. 저도 이런 실수를 합니다. 여러분은 실수하지 마시고. 아니, 파우더를 왜 발라줘야 되냐면 얼굴에 기름기나 얼굴이 좀 마른 상태로 쉐딩을 해야 잘 되거든요. 왜냐면 이 쉐딩 제품 자체가 가루예요. 가루. 가루여갖고 그냥 젖은 얼굴에 하면은 가루가 뭉칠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요거는 문장군님이 만드신 비레디 파우더, 비레디 브러쉬, 이거 한정판이에요. 그래갖고 묻힌 거 이렇게 털어준다. 또 여기서 저만의 꿀팁, 이렇게 털어주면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쉐딩한 부분을 블렌딩을 같이 해줘요. 또 블렌딩이 뭐냐 하시는데, 우리가 이제 붓으로 이렇게 아무리 자연스럽게 했어도 이게 조금 너무 진하거나 뭉쳐 보일 수 있어. 살짝 티 안 나게 흐트려주는 거 하는 거예요. 그냥 두세 번 정도 하면 돼요. 맞다, 턱 쉐딩 아니네, 턱 쉐딩. 이제 턱 쉐딩은 저처럼 사각턱이신 분들은 턱을 좀 갸름하게 해주셔야 되는 분들이 있고, 요거는 에뛰드 그림자 쉐딩인데요. 밑에 부분 어두운 색깔로, 아 잠깐만 이걸로 하면 안 되는데, 이런 큰 붓 준비하셔서 어, 여기 묻혀주시고 어, 몇 번 털고 그대로 내가 삭제시키고 싶은 부분까지만, 없애고 싶은 부분까지만 그림자를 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반대쪽도 이만큼.
옆에서 볼 때도 나름 효과가 좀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콧대, 눈매, 애교살, 그다음에 턱선까지 이렇게 쉐딩이 완료됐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되게 쉽고 간단하죠? 여기에 이제 더해서 머리도 이, 삼 주마다 잘라주고, 머리 자르는 거 비싼 분들은 뭐 삼 주 한 달까지 오케이. 근데 저는 까만 거를 싫어해갖고 이, 삼 주마다 자르고 다운펌도 거의 매번 합니다. 다운펌 자주 하면 탈모 생긴다 뭐다 말이 많은데, 이번에 두잉보이즈 같이 하시는 진수 원장님이라고 계셔요. 스물두 살의 미용실 원장님 되신 진수님이라고 계신데, 그분한테 물어봤는데 어, 옆머리는 탈모가 생길 일이 없다. 그래서 다운펌 뭐 삼 주마다 하는 거는 문제 없다. 머릿결이 상하는 건데 어차피 계속 잘라니까 상관이 없다. 처음 알았어요. 그래갖고 음, 제가 삼 주 전에 다운펌 했는데 이번에 추석에 집 내려가야 되니까 또 다운펌을 하고 왔습니다. 음, 그리고 옷도 깔끔하게 입어주시고 향수도 좀 뿌려주시고 발색 립밤도 발라주시고 어, 두잉한 거 잠시만. 이렇게 두잉한 립밤. 이게 두잉한 립밤인데요. 이게 전혀 발색 립밤처럼 안 생겼죠? 파란색인데 바르면은 은은하게 빨간빛 나면서 이게 커버가 잘 된다. 되게 자연스럽고 좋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쿠션, 립밤, 아이 팔레트, 브러쉬, 파우더, 아이브로우 이것들 다 해서 한 오만 원 정도입니다. 오만 원으로 여러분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아니, 성형해서 인생이 많이들 바뀌었다고 그러는데 오만 원으로 인생이 바뀌면 정말 개꿀 아닌가요? 근데 이렇게까지 말해도 뭐 화장은 개인이나 하는 거니, 그렇게 자기관리 열심히 하는 남자들 비난이나 비하해야 되는 너희들은 그냥 하지마. 그렇게 그냥 못생기게 지내줘 평생. 어 고마워, thank you. 자, 이렇게 성형 없이 잘생겨지는 방법 끝입니다. 여러분 보시기 어때요? 티가 하나도 안 나죠? 티 하나도 안 나게 어, 아주 자연스럽게 그냥 잘생겨졌다. 아니 또 전보다 나아졌다. 제가 잘생겼다는 말이 아니라, 아니 뭐 솔직히 이 정도면 괜찮은 편 아닌가요? 진짜 이걸 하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계속해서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관리를 한 사람은 점점 더 자기 외모에 관심을 갖게 되고 그렇게 발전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익재 구독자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멋있어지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뿅!